포켓몬 업데이트 뉴스! 여러분 여러분 속보입니다. 속보입니다. 장기 리서치에서 마스터볼이 또 등장합니다. 도구 윈더가 오월 십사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개최가 되는데 여기 장기 리서치 도구 원더라는 리서치가 개최됩니다. 여기서 마스터볼을 받을 수가 있는데 빨리 리서치 과제를 완료하고 마스터볼을 받아보세요. 마스터볼은 어떤 포켓몬이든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굉장한 도구입니다. 빨리 마스터볼을 손에 넣어보세요. 이번에 포켓몬고의 재발견이라고 약간 재활용하는 이벤트 같은 걸 하게 됩니다. 뭐 나 자신의 발견이라고 해가지고 전에 없던 새로운 아바타 커스터마이징이 이제 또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, 뭔가 캐릭터 자체가 약간 짜리몽땅한 게 캐릭터 디자인 비율부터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분이 좀 들고, 뭐 몸무게, 눈, 색상, 추가된 새로운 헤어스타일과 얼굴형으로 트레이너 스타일을 바꿀 수 있고, 헤어스타일도 뭐 짧은 머리, 중간 머리, 긴 머리로 뭐 몸무게, 근육, 어깨, 가슴, 뭐 엉덩이, 뭐 체형을 다 바꿀 수 있고, 피부 색상, 헤어, 눈, 하여튼 여러 가지 모든 게 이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의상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, 약간 좀 포켓몬 얘네들은 항상 보면은 뭔가 이게 트레이닝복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운동복을 되게 좋아하는 컨셉인 것 같은데, 나가서 이제 운동하라는 느낌인가? 하여튼 이제 그 약간 다시 이제 또 약간 좀 재활용하는 느낌으로 이제 또 일 세대 스타팅 포켓몬들이 다시 또 막 나와가지고 이벤트로서 이제 잡을 수 있다고 한다, 이벤트로 잡을 수 있다고 한다고 합니다. 약간 지금은 약간 좀 이제 잘 쓰지 않는 포켓몬이 돼버렸죠. 근데 이거 다시 또 너 잘 쓰게 만들어 준다는 내용인지 뭔지 하여튼간 뭔가 계속 일 세대 포켓몬들이 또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월 칠일에 현실세계 재발견이라고 새로운 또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유박!